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저희 금비선인장의 멋진 아이를 몇 아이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겠어요. 자, 오늘은 오베사 위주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특이한 오베사 위주로 소개를 드리겠어요. 일반 오베사하고는 완전히 차별화되는 아이들입니다. 기대하셔도 됩니다. 오베사라는 이름은 똑같지만 그 안에서 종류가 여러 가지로 나뉘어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요런 오베사, 또 로얄 베이스볼 오베사는 잘 없어요. 아주 특이한 아이들을 오늘 몇 아이 간단하게 소개를 드릴 건데요. 모두 실생 아이들이고 뿌리가 굉장히 좋은 아이들입니다. 며칠 전에도 오베사 종류가 좋다고 중국 매니아 분들이 또 중국 바이어분들이 오셔서 많이들 가져가시는데요. 이 아이들 굉장히 인기 있는 아이예요. 자, 오베사 중에서도 아주 좋은 오베사 위주로 오늘 소개를 드립니다. 이 아이는 미국 오베사입니다. 생긴 자체가 틀리죠. 일반 오베사하고 완전히 틀린 얼굴로 자라주어요. 품성 자체가 이 아이들은 완전 틀린 아이입니다. 굉장히 드문 아이고요. 지금은 이 아이들이 잘 없어요. 저도 이 아이를 한 아이 아주 애지중지 데리고 있던 아이인데요. 오베사를 너무 또 좋아하시는 분들 위해서 오늘은 특별히 이 아이를 또 선보여 드립니다. 미국 오베사 군생 대품, 초대품이에요. 대품에서도 아주 초대품입니다. 한 몸 군생이에요. 엄마 몸에서 자연 군생으로 이렇게 애기들이 아주 아주 많이 많이 붙어주고 있어요. 세월을 많이 먹은 표가 다 나오죠. 오베사는 요게 매력입니다. 일반 식물은 맨질맨질하고 깔끔한 거를 좋아하시죠. 오베사는 그렇지 않아요. 자, 이 애기들 보십시오. 번성하고 아주 굉장히 식구가 많고 속에도 다 애기들이 바글바글 하네요. 모두 이렇게 동글동글한 호빵 같은 얼굴로 자라주는 아이들이에요. 미국 오베사 특징입니다. 호빵 같은 얼굴로 자라주고 또 몸에 라인이 검은 갈색으로 라인이 이렇게 점선 라인이 그려지죠. 몸에 이 애기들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많아요. 나이 좀 많이 먹은 아이입니다. 오직 요 아이는 제가 하나 애지중지 데리고 있던 아이인데요. 오늘 이 아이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런 아이, 귀한 아이 데려가고 싶으시면 오늘 얼른 이 아이 데려가십시오. 단품으로 한 아이 딱 있는 아이예요. 미국 오베사 초대품 사이즈, 미국 오베사 초대품 사이즈 실생이고요. 뿌리가 굉장히 길게 내려와 있고요. 제가 예전에 손주물럭 화분에다가 이 아이를 심은 적이 있어요. 자, 그래서 이 화분에 들어있는 지가 지금 1년이 지났습니다. 엄청 멋있는 화분이에요. 완전 손주물럭 화분이죠. 자, 이렇게 멋진 화분에 들어있는 요 미국 오베사 대품, 초대품의 군생아이입니다. 약간 높이도 있어요. 지금 안에 들어있는 요 애기들은 지금이 2월달이죠. 2월달에 이 아이들이 지금 성장을 멈추고 있는 상태입니다. 3월, 4월, 5월, 6월, 7월, 8월, 9월, 10월까지 성장을 할 겁니다. 또 11월, 12월은 잠깐 또 쉬겠죠. 성장을 멈추고 그대로 유지해 줄 겁니다. 이 아이들이 속에 애기들이 엄청나게 많은데요. 이 애기들이 앞으로 커질 생각을 하면 기가 막히게 멋진 모습으로 되어줍니다. 지금보다 훨씬 더 멋진 모습이 되죠. 자, 이 아이 미국 오베사 특대 사이즈 군생입니다. 자, 이렇게 멋지고 굉장히 귀하고 사이즈도 좋은, 자, 요 미국 오베사 65만원에 갑니다. 엄청나게 좋은 사이즈에 엄청나게 좋은 얼굴을 하고 있고요. 요 아이 굉장히 귀한 아이, 저한테도 요 아이 단품 지금 딱 하나이 있는 아이 오늘 공개합니다. 65만원에 갑니다. 화분째 가고 싶다 하실 때는 요 화분 아주 착한 금액에 계산해 드릴게요. 식물만 갔을 때 식물로만 65만원. 자, 화분 아주 멋집니다. 굉장히 고풍스럽고 자연스러운 화분이에요. 자, 화분 8만원에 갑니다. 엄청난 사이즈의 화분인데요. 너무 착한 금액에 화분도 보내고 있습니다. 화분은 8만원에 갑니다. 식물만 데려가시고 싶으시면 식물만 하시고요. 심어진 채로 데려가고 싶으시면 심어진 채로 화분값 계산하시면 됩니다. 너무 멋지고 자연스러운 화분이에요. 이 아이 화분 위에도 일부러 이렇게 자연스러운 맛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입구 처리가 전이라고 합니다. 전 처리가 이렇게 잘 되어 있어요. 아주 자연스러운 화분, 너무 멋진 식물, 미국 오베사입니다. 초대품 사이즈 미국 오베사 65만원에 갑니다.
자, 요번에는 로얄 베이스볼 오베사예요. 로얄 베이스볼 오베사 대품 사이즈입니다. 요 무늬 보십시오. 이 오베사의 특징은 자라면서 자라면서 이 무늬가 위로 올라가 주면서 계속 똑같은 무늬가 형성이 되어줘요. 그래서 아주 재미있는 식물입니다. 이 아이가 밑에 무늬가 그대로 위로 올라가 주면서 연결이 됩니다. 아주 좋은 품성의 아이들이에요. 자, 이 아이들 모두 사이즈 좋아요. 뿌리 굉장히 좋은 실생이고요. 아주 좋습니다. 18만원에 갑니다. 18만원에 가는 로얄 베이스볼 오베사예요. 로얄 베이스볼 오베사 대품 사이즈입니다. 모두 사이즈가 꽤 좋으네요. 자, 로얄 베이스볼 오베사 18만원에 갑니다. 번호로 이렇게 따로 해놨어요. 번호를. 자, 요 아이 69번입니다. 69번 아이. 요 아이 70번입니다. 그 옆에 아이 71번. 그래서 69번, 70번, 71번 이렇게 연결해 놓았습니다. 번호로 주문 주시면 되겠어요. 자, 요번에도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무늬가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는 게 특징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로얄 베이스볼 오베사들은 무늬가 모두 자라면서 자라면서 계속 위로 연결이 되어요. 자, 이 아이 79번입니다. 79번 사이즈 좋아요. 79번. 이 아이 8만원에 갑니다. 80번 이 아이 6만원에 갑니다. 88번 8만원에 갑니다. 그래서 8만원과 6만원과 두 가지 가격을 보여드렸는데요. 아주 멋진 무늬와 멋진 색감이 자랑이죠. 자, 이 아이 79번입니다. 8만원에 보내드려요. 사이즈 좀 있습니다. 사이즈 좀 있는 아이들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또 80번 아이, 이 아이도 아주 매력있고 꽤 좋은데요. 이 아이를 제가 가격을 조금 더 다운시켰어요. 6만원에 갑니다. 그 옆에 88번 아이 아주 멋진 무늬로 올라가 줍니다. 이 아이도 8만원에 보내드려요. 그래서 오늘 이런 무늬를 가지고 있는 아주 특이한 아이입니다.
하얀 꽃 펴주는 백화 알스토니에요. 알스토니 적화도 있고 백화도 있죠. 이 아이들은 백화입니다. 야생에서 들어온 지 굉장히 오래됐고요. 밑둥이 상당히 좋아요. 이 아이 아주 대품 사이즈의 백화 알스토니, 자, 두 아이를 보여드리는데요. 자, 이 아이 18만원에 갑니다. 백화 알스토니 뿌리 굉장히 좋고요. 사이즈 좋습니다. 백화 알스토니 꽃이 아주 귀엽고 예쁘죠. 자, 이 아이는 좀 더 큰 사이즈예요. 27만원에 갑니다. 27만원 가는 백화 알스토니 너무 멋지게 자라주고 있어요. 자, 꽃이 오후에 피는 꽃이죠. 이 아이들은 백화 알스토니는 적화도 그렇고요. 백화도 그렇고 알스토니는 오전에 보다 오후에 꽃을 펴줍니다. 오후 한 2시서부터 꽃이 펴주는 아이들이에요. 꽃이 굉장히 예쁘고 꽃이 자주자주 펴주죠. 자, 요 아이 백화 알스토니 27만원에 갑니다. 아주 예쁘고 잘생겨 주었고요. 몸통이 아주 좋아요. 자, 그 옆에 아이 18만원에 갑니다. 백화 알스토니 두 아이를 보여드렸어요. 백화 알스토니입니다. 양각장미입니다. 양각장미, 사막의 장미하고 뭐가 틀리냐고 그러신 분이 계셨어요. 양각장미는 사막의 장미보다 잎도 짤막하고 더 동그라우면서 꽃도 더 화려해요. 겉모습은 비슷합니다. 겉모습은 목대나 가지 올라가는 모습은 거의 비슷한데요. 잎과 꽃에서 차이가 나죠. 양각장미입니다. 굉장히 멋지게 자라주고 예쁘게 자라주고 꽃이 화려해요. 양각장미 이 아이들 모두 3만원씩에 갑니다. 뿌리 아주 좋은 아이들입니다. 양각장미 3만원씩에 보내드려요. 크리스파입니다. 크리스파 아주 귀엽고 예쁘고 자라주고요. 이 아이 몽땅몽땅 하면서 몽퉁몽퉁하게 또 예쁘게 자라주는데요. 겨울에 활동하는 아이죠. 크리스파 사이즈 좋고 뿌리 굉장히 좋은 아이예요. 크리스파 이 아이 6만원에 갑니다. 아주 예뻐요. 크리스파 예쁩니다. 자, 이 아이 키우시기도 아주 편하시죠? 크리스파입니다. 잘 생겨 주었어요.